오, 지금 잘하는 것 같아. 몇 번 하니까. 그지? 따라리라리라 야라리라리라 이거. 다시. 그거를 어떻게 한다, 한다 그랬지? 그 약간 간격이 머니까 미리 생각한다 그랬지? 응. 생각해야 돼. 다시. 응, 아까가 더 좋아. 다시. 좋았어. 팔 쓰는 거 좋았는데 레토레 거기 틀리는 부분 있지? 라리라라리라라라라리라라라 바도레 시솔파 여기를 조금 더 음, 손을 이렇게 더 이렇게 그 미리 이렇게 딱 가 있는 거야. 바도레 시솔파 미시도 솔파미 이렇게. 다시. 왼손 더블 터치하지 마세요. 왼손 정확하게 하는만 정확하게. 어, 팔 너무 예뻤어. 소리도 예쁘고 너가 집중하는 표정도 너무 선생님은 좋은데. 다시. 그렇지. 소리가 하나로 포커스가 맞춰져야지 돼. 더. 알았지? 약간의 미스가 있어. 시우야, 너무너무 좋았어. 이래놓고 선생님이 다시 시키고 다시 시키니까 너무 힘들어? 제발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 아니야. 역시 넌 훌륭해. 시작하세요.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의식되지? <laughs> 와, 되게 예뻐. 그러니까는 네가 있잖아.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도 이거, 이거 너무 훌륭한 거지. 어? 너무너무 열심히 집중하잖아. 선생님은 너무 감동적이야. 지금 너의 모습이. 다시! 그러면서 한 번씩 더 시켜. <laughs>
아니.
아이. 오케이.
음, 좀 천천히 해도 되고, 아니 천천히 하는 게 아니라 어 따라리라라라라라라리라 이게 아니라 따라리라리라란 타라라리라라라리라리라란 타라라리라라리라라라라 방향이 바뀔 때마다 어떻게 하라는 거 뭐 아이콘 뭐가 있거든. 그지? 어, 이렇게 어, 보여줄 순 없잖아. 그거 생각하면서 좀 조절을 해봐, 속도를. 음. 어머나 세상에. 아이콘 생각 한 번에 이렇게 좋아지나요?
<laughs>
<laughs> 그죠? 너도 느끼지? 그러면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안 하면 안 되겠다. 거기 잔뜩 붙여놔, 그거. 그거 뭔지 알지? 그거. 알지? 응. 딱 한 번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성공해야지 마무리한다. 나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금 아홉 시 넘었어요. 어머나, 아이콘 한 방이면 되겠네. 그지? <laughs> 연습 잘해놔. 알았지? 다음 주 수요일도 선생님이 이렇게 화상 레슨 할게요.
네.
음, 안녕.
안녕히 계세요.
음.
네, 사랑해요.
어우, 맨날 사랑해요 해줘서 선생님이 너무 행복해요. <laughs>